안녕하세요. 성결신문 사장 홍재오 장로입니다. 예, 남전도회가 우리 한국 성결신문사의 태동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고 기초를 놓은 기관이라고 우리 성, 성결신문사에서는 기억을 하고 우리가 늘 신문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. 특별히 전번 주에는 온 세계가, 전 세계가 이목을 이곳에 집중시켰는데 이번 주에는 우리 남전도회가 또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킬 뿐만 아니라 또 천상에 하나님의 눈을 이곳에 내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. 네. 왜냐하면 지금 이 모든 우리가 예배드리는 실황과 모든 행사를 지금 유튜브, 우리 한국성결신문 티비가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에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이곳에 이 유튜브를 보면서 우리 행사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참으로 복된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아, 남전도회가 선구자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남전도회가 회보를 만들어서 한 십여 회를 만듭니다. 그리고 그 시-, 회보를 만들면서 우리 교계에 앞날에 신문이 필요하다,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 신문을 태동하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각 기관의 평신도 기관장들이 발기인이 되어서 신문을 발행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이십오 회 전국대회를 맞이해서 우리 남전도회가 또 선구자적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모인 줄 믿습니다. 오늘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또 우리 남전도회가 앞으로 교단의 앞날에 큰 힘을 발휘하며 능력을 발휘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